조건부 확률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P의 A다라고 하면은 얘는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근데 확률은 우리가 항상 분모는 전체로 이제 문제를 봤었거든. 전체 중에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거야. 굳이 설명하자면 전체 집합에서 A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확률은 어찌됐든 간에 분모를 전체로 본다 였었는데 지금은 조건부 확률이잖아, 이름이. 그러니까 B라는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B라는 사건 안에 A라는 사건은 얼만큼 일어날까? 그러니까 분모가 전체가 아닌 어떤 특정 집합을 의미할 때, 요럴 때 쓰는 게 조건부 집합이야. 조건부 확률이야. 그래서 요게 개념이 조금 무슨 말인지 잘 이해 안 갈 수가 있어. 그래서 공식으로 좀 한번 보여주자면 조건부는 이렇게 써. 이거는 잠깐만 반대로 쓸게. 자, 이렇게 짝대기를 이용해서 쓰고 무슨 뜻이냐면 B라는 사건 안에 A가 일어날 확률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제 공식이 P의 B, 그러니까 B라는 사건이 일어난 것 중에서 A 교집합 B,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런 뜻이라고. 이게 집합의 개념으로 문제를 한번 좀 보면은, 자, A라는 사건이랑 이제 B라는 사건이 있다고 쳐. 그러면 우리가 PA에 해당하는 거는 전체 중에서 A가 차지하는 비율이잖아. 여기. 그러니까 이 부분을 의미하는 건데, 지금 이제 이 조건부 확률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B 중에서야. 그러니까 분모가 B로 시작하는 거야. B 중에 전체 나머지 다 볼 거 없고 B 중에서 A가 차지하는 비율인데 B 중에 A라는 거는 요만큼밖에 없지. 그래서 PB분의 B가 일어날 확률분의 분자가 A 교집합 B, A 교집합 B가 나오는 이유가 B 중에 A가 차지하는 비율, 요게 이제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조건부 확률이 이렇게 성립이 되는 거야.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돼. 만약에 X bar C다 라고 하면은 C라는 사건이 일어난 것 중에서 X가 일어날 확률이야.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러니까 이 X랑 C의 위치에 따라서 이 자리에는 분모, 그 다음에 C 중에서 X가 차지하는 비율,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공식은 이런 식으로 활용해주면 돼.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냐면은 계산 문제가 일단 1번으로 나올 거야. 뭐 개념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공식대로 하자면 PA분의 P의 비교집합 A인 거지. 그래서 개념대로 그냥 외워주면 되는 거야. 그럼 PA는 2분의 1로 써있고, 그 다음에 비교집합 A는 여기 A 교집합 B랑 같으니까 10분의 1인 거야. 이거 이제 계산해주면 되지. 위아래다가 그 분모 최소 공배수 10을 곱하면 5분의 1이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자리 바꾼 거는 PB분의 B가 일어난 것 중에서 A가 차지하는 비율이니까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 PB는 5분의 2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A 교집합 B 아까 10분의 1이라고 나와 있고, 또 역시 이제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10이니까 10 곱해주면 4분의 1 이렇게 나오겠지. 자, 주사위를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한다. 일단 A 집합부터 한번 구해볼게. A 집합은 2, 4, 6이야. 그 다음에 소수의 돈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한대. 소수는 2, 3, 5. 그래서 이걸 집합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면 교집합은 2밖에 없고, 그 다음에 A 집합에 2 빼고 나머지 4, 6, 그 다음에 여기는 3, 5 이렇게 쓸 수 있고, 바깥쪽 부분은 이제 1이 존재한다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일단 1번 P의 A는, 이거는 A가 일어날 사건의 확률. 일단 주사위 하나를 던졌으니까 분모는 6이야. 6 중에 짝수는 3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그 다음에 교집합이 일어날 확률. 교집합은 한 가지밖에 없지. 주사위 던지면 6가지 사건이 나올 수 있고 그 중에 한 가지니까 6분의 1. 그 다음에 이제 3번. 자, 3번은 공식대로 A가 일어날 확률 중에서 B랑 A의 교집합을 구하면 되지. PA는 6분의 3, 아까 2분의 1로 이미 구해놨고, 교집합은 6분의 2. 이렇게 계산하면 6분의 2니까 3분의 1이지. 자, 얘는 아예 그냥 이 조건부가 주어져 있어. 얘를 공식을 한번 써보자면 P의 A분의 그 다음에 P의 비교집합 A, 요 확률이 0.3 이고, 그 다음에 P의 A는 0.2, 요 A, P의 0.2고, 이쪽에다 곱해주면은 B교집합 A는 0.6이다. 아니지. 100분의 6이니까 0.06이구나. 자, 여기까지 구했어. 그 다음에 1번 교집합을 구해라. 교집합 구했지 방금? 0.06 하면 되고, 자, 2번은 공식으로 바꿨을 때 PB분의 P의 A 교집합 B. A 교집합 B는 방금 전에 0.06, 100분의 6으로 갈게. 100분의 6 구해놨고, 그 다음에 P의 B는 0.6, 10분의 6이지. 그래서 위아래 100 곱해주면은 6이고, 여기는 60. 약분하면 10분의 1이지. 자, 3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해서 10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갑을 두 사람이 순서대로 뽑을 거고, 갑이 당첨 제비를 뽑는 사건을 A, 을이 당첨 제비를 뽑는 사건을 B라고 한대. 일단 P의 A는 이게 이제 순서가 이제 갑, 을 순서대로 뽑는 거지. 당첨은 7개, 아니 3개고 꽝인 게 7개 있는 거야. 그럼 갑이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이면은 10분의 3이지. P의 A는 10분의 3인 거야. 그 다음에 3번을 좀 먼저 보자면 3번의 개념이 좀 중요해. 아니야, 3번보다 2번 먼저 보자. 자, 2번 잘 들어봐. 사실 이제 130번 같은 문제들 때문에 이게 조건부가 좀 중요한 거거든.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공식으로 써봤을 때 P의 A 분의 P의 이제 B 교집합 A잖아. 요게 무슨 뜻이냐면은 A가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인 거야. A가 만약에 당첨이 됐어. 그걸 가정을 하고 B가 당첨이 될 확률, 이걸 구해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제 순서대로 써보자면 갑도 당첨인 거고 을도 당첨인 거, 요걸 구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의미상 이제 이런 의미를 갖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어쨌든 P의 A는 PA 방금 구했지. 10분의 3으로 구했고, 그 다음에 교집합은 갑도 당첨인 거고 을도 당첨인 거. 자, 을이 당첨이 될 확률은 일단 갑이 당첨이 된 상태에서 을이 당첨이 되는 상황은 이게 갑이 뽑았던 제비는 다시 안 넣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제 당첨인 걸 하나 뽑아서 갑이 이제 가져갔잖아? 그러면은 주머니에는 당첨이 2개, 꽝이 7개 남은 상태인 거야 지금. 그럼 이제 9개 중에 을도 당첨이 돼야 되니까 9분의 2겠지. 그래서 요거 약분하면 15분의 1이야. 자, 요거 이제 계산해 주면 되지.
자, 그 다음에 조건부 나오면은 얘부터 계산해줘야 돼. 얘는 P의 A 분의 P의 B교집합 A. 일단 조건부가 4분의 3이라고 했고 P의 A는 5분의 2라고 했고 요건 일단 뭔지 몰라. X라고 놨을 때 아예 그냥 이거 이쪽으로 곱하자. 그럼 X는 4분의 3 곱하기 5분의 2야. 계산해보면 10분의 3 나오거든. 그래서 정리해보면 A 교집합 B가 10분의 3이구나 까지 일단 나왔어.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얘인데 이게 이제 집합을 보면 알겠지만 여집합이 굉장히 많잖아. 그러니까 이럴 때는 드모르간 법칙 한다 그랬지. 드모르간 법칙으로 묶어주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집합으로 다 묶어주는 거야. 그러면은 여집합 데려갔으니까 A가 되겠고 B도 여집합 데려갔으니까 B가 되고 그 다음에 교집합은 합집합으로 바뀌어. 그래서 우린 이걸 구해주면 돼. 그리고 우리가 여집합이 나왔을 때는 여집합의 개념 자체가 전체에서 뺀다야. 우리가 확률 전체는 항상 1이니까 1에서 A 합집합 B를 뺀 확률을 구하면 되는 거지. 여집합은 항상 1 빼기 여집합 없앤 이걸로 정리를 해줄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또 합집합 구하는 공식이 또 따로 있었지. 합집합은 A 더하기 B. 그래서 교집합 빼면 돼. 그러면은 A는 5분의 2고 B는 2분의 1이고, 자, 교집합이 뭔지 몰라. 아, 근데 교집합 아까 구했구나. 10분의 3. 요거 구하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반대네. 이거 여집합으로 묶어보면은 P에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0.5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여집합 나오면은 전체에서 빼라 그랬어. 1에서 합집합을. 그게 0.5래. 그럼 1에서 얼마를 빼야 0.5냐? 합집합의 확률은 0.5다 이거야. 자, 구했고, 그다음 두 번째 합집합 나오면 또 해야 될 게 있지. 합집합 확률은 A 더하기 B에서 교집합 빼야 돼. 얘는 0.5라고 했고 A는 0.2고 B는 0.4고 그 다음에 교집합은 뭔지 모르니까 X. 이렇게 했을 때 X는 0.1이지. 그래서 교집합까지 지금 다 나왔어.
그 다음에 이 조건부, 이것도 조건부 공식으로 P의 B 분의 P의 A 교집합 B. P의 B는 0.4라고 돼 있고 교집합은 0.1이라고 돼 있고, 그럼 이제 4분의 1이지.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 어느 학교에 A, B 학급이 있고 전체 50명을 대상으로 해서 안경을 쓴 학생을 조사를 했대. 두 학급의 학생 중에서 랜덤으로 한 명을 뽑았는데 그 학생이 안경을 쓴 학생이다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제가 A를, 그러니까 안경을 썼다를 깔고 가는 거야. 그래서 안경을 썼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중에 A 학급의 학생일 확률을 구해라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러니까 안경 쓴 학생이 분모가 되는 거야. 이거 분수로 썼을 때 분모가 안경 쓴 학생. 그러니까 원래는 전체 학생, 그러니까 우리가 확률을 구할 때 전체를 분모로 두거든. 그러니까 보통 같으면 그냥 50을 분모로 했어야 되는 건데 지금은 안경 쓴 애들 중에서 뽑는 거야. 그래서 안경 쓴 애들은 20명이거든. 20명 중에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분모가 되는 거지. 이 중에서 A학급 학생을 구하라는 거지. 안경을 쓴 애들 중에서 A학급 학생은 16명이야. 이렇게 가면 되지. 자, 봐봐. 이걸 이제 조건부로 좀 설명을 이해를 하려면은 얘를 종목을 두 가지로 이해를 해줘야 돼. 지금 얘네가 조사한 내용이 안경을 썼냐 안 썼냐 이렇게 두 가지를 봤고, 또 하나는 A학급이냐 B학급이냐 이렇게 두 개로 나눴거든. 그래서 A학급이냐 B학급이냐는 이렇게 봅시다. 요 집합을 A학급이면 A집합, B학급이면 A 여집합으로 볼게. 그 다음에 안경을 쓴 학생들은 B라고 하고 안경을 안 쓴 학생들은 B 여집합이라고 한번 볼게. 그러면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봤을 때 안경을 쓴 학생들 중에서란 말이야. 그러니까 조건부로 따져보면은 안경을 쓴 학생 중에서인 거야. 안경을 쓴 학생 중에서 안경을 썼고 A학급인 애들을 구하라는 얘기야. 이렇게. 그래서 집합으로 따져보면은 PB분의 P의 A 교집합 B다. 그래서 PB는 안경을 쓴 학생들인 거고, 그 다음에 A학급 중, 그러니까 안경을 쓴 학생들 중에서 A학급인 학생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20분의 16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개념을 조금 이해를 해줘야 돼. 자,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나오거든. 이 곱셈 정리가 뭐냐면은 우리가 P에 B, A가 있다고 치자. 그러니까 이건 조건부 확률이야. 조건부 확률 공식이 P의 A분의 P의 비교집합 A잖아. 여기에서 얘를 이쪽으로 곱해버린 거야. 그러면은 P의 A 곱하기 P의 B 바의 A는 P의 비교집합 A랑 같다. 그러니까 그냥 조건부 공식 쓴 거에서 얘를 이쪽으로 그냥 정리했다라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곱셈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자, 필수예제 3번 보면은 흰 공 6개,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하나씩 두 번 꺼낼 거고, 꺼낸 공은 다시 안 넣는다고 돼 있어. 이랬을 때 꺼낸 공 2개가 모두 흰 공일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면, 자, 첫 번째 뽑을 때, 자, 첫 번째 시도한 게 있고 두 번째 시도한 게 있어. 우리는 지금 둘 다 흰 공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걸 구하는 거거든. 근데 이게 꺼낸 공 다시 안 넣는다고 돼 있잖아. 이게 문제인 거야. 지금 처음에 뽑을 때 흰 공이 나와야 되잖아. 전체가 공이 몇 개냐면 10개가 있어. 그 중에서 흰 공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6개란 말이야. 자, 그 다음에 흰 공을 이미 하나 뽑았고 다시 안 넣잖아. 그러면 흰 공의 개수는 지금 주머니에 5개 들어있는 거야. 그러면은 두 번째 뽑을 때는 분모가 달라지지. 전체가 9개란 말이지. 그 중에서 흰 공을 뽑을 확률 5야. 9분의 5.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돼. 자, 그런데 이게 또 조건부 확률에서는 또 어떤 개념을 갖고 있냐를 한번 보면은, 자, 이게 이렇게 볼 수 있어. 첫 번째 뽑았을 때 흰 공이 나올 확률을 A라고 하자고. 두 번째 뽑았을 때 흰 공이 나올 확률을 B라고 볼게. 이렇게 나눴을 때 얘는 어쨌든 일단 둘 다 흰 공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의미상으로는 이런 뜻이야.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B가 나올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나눠줘야 돼. 의미상으로. 그래야 이게 이제 답이 나올 수 있는 거지. 이게 P의 A만 한번 볼까? A가 일어날 확률은 10분의 6이야. 얘는 간단해. 근데 얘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이 두 번째 거 한번 볼까? 두 번째에서 흰 공이 나와야 된다라고 돼 있잖아. 이 2번만 좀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얘는 두 번째 뽑는 확률을 물어보잖아. 얘를 얘기할 때 첫 번째 뭘 뽑을지를 잘 생각해줘야 돼. 첫 번째 과연 뭐가 뽑혔을까?
이게 물어보자면 검은 거를 뽑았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흰 거를 뽑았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두 번째에 흰 공을 뽑았다는 거는 이 두 가지를 다 합쳐서 설명을 하는 거야. 왜냐면 두 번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뭔가를 한 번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는 흰 공을 뽑았다 이런 말이기 때문에 첫 번째에 검은 거를 뽑을 수도 있고 흰 공을 뽑을 수도 있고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생각해 줘야 된다고. 그래서 B가 개념이 그런 거야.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원하는 거는 둘 다 흰 공이 나와야 되니까 첫 번째는 무조건 흰 공이 나와야 되고, 그럼 그렇다는 가정하에 두 번째에도 흰 공이 나올 확률을 구해라 이런 의미라고. 그래서 일단 계산이 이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그러면 흰 공 흰 공인 거니까 위에 아까 계산대로 그렇게 해주면 되지. 5분의 3, 9분의 5로. 자, 여기 문제에서 두 가지 내용이 나올 거야. 문제를 잘 읽어보면은 비가 내릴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은 2분의 1이래. 그러니까 비가 내린다라는 내용이랑 비가 내린다라는 내용이랑 공연이 매진된다라는 내용이랑 두 가지 내용이 나와. 그러면 나는 비가 내릴 확률을 A라고 할게. 공연이 매진되는 거는 B라고 할게. 그러니까 얘는 사실 비가 내리는 거랑 공연이 매진되는 거는 서로 상관이 없지. 그런 두 개를 합쳐놓는 계산 방법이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어쨌든 비가 내린다는 가정에 공연이 매진되는 거니까 얘는 P에 B bar A라고 할 수 있어. A라는 게 된 상태에서 A를 가정한 상태에서 B가 되는 거니까 그게 확률이 2분의 1인 거야. 일단 첫 번째. 그 다음 두 번째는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 비 안 내렸어. 그러면 이거 뭐라고 볼 수 있냐면 A의 여집합인 거야. 비가 안 내렸다 했으니까 A 여집합을 가정했을 때 매진될 확률이니까 이렇게. 이게 이제 3분의 2라는 거지. 일단 여기까지. 그러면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돼. 공식대로 P의 A분의 P의 B 교집합 A가 일단 2분의 1이란 뜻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P의 A 여집합 분의 P의 B 교집합 A 여집합. 여기 이제 3분의 2라는 뜻이야. 일단 문제에서 B가 내릴 확률에 대해서 정보가 나와 있지. 우리가 B가 내릴 확률은 P의 A라 그랬어. 자, P의 A가 100분의 40이야. 5분의 2라고 할 수 있지. 일단 요게 정보가 주어져 있으니까 이걸 한번 여기다 대입해 볼게. 여기 5분의 2야. 그럼 이거 이제 이쪽으로 곱해버리면 P의 B교집합 A는 이거 이쪽에다 곱하면 5분의 1이지. 일단 요렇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계산에서도 자, 여기 보면은 A 여집합이잖아. 여집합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1에서 빼줘야 돼. 이런 뜻이기 때문에 5분의 2 여기다 대입하면 계산했을 때 5분의 3이야.
자, 그럼 얘를 구하려면 이것도 이제 이쪽에다 곱해야겠지? 이것도 정리해보면 P에 B 교집합의 A의 여집합이 이거 이쪽에다 곱하면은 5분의 2지. 자, 여기까지 정리했단 말이야. 자, 그럼 마지막 뭘 구하래? 내일 공연에 매진될 확률을 구하래. P에 B를 구하라는 얘기야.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냐면 마무리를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지금 복잡하거든. 여기에 이거 집합을 한번 그려볼게. 집합 그리고 이걸 한번 보자고. 자, 교집합은 여기야, 여기. 여기 확률이 5분의 1이래. 그 다음에 얘는 어디냐면 이것도 하나 알고 있어야 돼. 요거는 뭐냐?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이랑 똑같아. 그래서 같은 개념이야. 교집합의 여집합이랑 차집합은 같은 내용이다. 그러면은 B차집합 A면 여기거든? 여기가 5분의 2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PB 구하라 그랬지. B집합 확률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까지 다 합쳐버리면 얘랑 얘랑 합치면 B겠네? 그래서 우리 합쳐서 5분의 3인 거지. 이렇게 가야 돼. 이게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도 하고 조건부 확률 문제에서는 제일 어렵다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지금 내가 풀어주는 풀이 방법으로는 조건부 개념을 굳이 쓰지 않고 푸는 방법을 알려줄게. 그리고 일단 그것부터 한번 풀어볼게. 일단 A 상자에는 흰 공 2개랑 검은 공 4개가 들어있대. 그리고 이제 B 상자에는 흰 공 3개랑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대. 이 중에서 랜덤으로 둘 중에 상자를 하나 이제 골라서 두 개의 공을 꺼냈더니 흰 공이 하나랑 검은 공 하나가 나왔대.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 그냥 요것만 봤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첫 번째는 A 상자에서 나올 수 있지. A 상자에서 흰 거 하나, 검은 거 하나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B 상자에서 흰 거 하나, 검은 거 하나가 나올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가? 그러니까 A를 뽑든 B를 뽑든 어쨌든 간에 이쪽에서도 문제 조건을 맞출 수 있고 B에서도 문제 조건을 맞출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쨌든 간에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다 한번 만들어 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일단 A에서는 공이 총 6개가 있거든?
6개 중에서 2개를 골랐을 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니까 흰 공에서 하나 2C1, 검은 공에서 하나 4C1 이렇게 되는 거야. 1번 A 상자에서 흰 거 하나, 검은 거 하나 뽑을 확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B에서는 B는 공이 총 5개거든. 그래서 5C 2분의 자, 흰 공 3개에서 하나, 그리고 검은 공 2개에서 또 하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확률과 이렇게 확률이 있어. 그랬을 때 이거를 조금 이제 알아듣기 쉽게 X라고 할게. 요건 Y라고 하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해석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어쨌든 간에 A 상자든 B 상자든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은 X랑 Y야. 이 두 개를 합친 거 중에 뒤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그것이 A에서 나올 확률을 구하래. A에서 나올 확률은 X지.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A 상자, B 상자가 있어. A 상자에서 문제의 조건을 맞추든지 B 상자에서 문제의 조건을 맞추든지 둘 중에 아무 데서나 어쨌든 저 조건을 맞춰주면 돼. 그래서 A에서 이 조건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은 X야. B 조건에서 B 상자에서 맞출 확률은 Y고. 그러면 어쨌든 요 조건만 생각해 봤을 때 확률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중에서 A에서 나올 확률, A에서 나올 확률이 아까 X였으니까 X로 이렇게 써주면 이게 정답이야. 요건 이제 계산해 보면 되고. 이렇게 푸는 거야. 완전히 그냥 구조에 딱 갖춰져 있는 문제야. A, B 분의 A. 만약에 뭐 이게 B상자에서 나올 확률 물어봤다면 A 더하기 B분의 B 이렇게 답하면 되는 문제라 구조를 좀 외워줘야 될 필요가 있어.